안녕하세요. 다루하루TV입니다. 제 채널은 대학교 교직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교직원 취업과 관련한 정보를 제공하여 취업 시작부터 성공까지의 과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학교 교직원의 연봉, 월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직장을 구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내가 취업을 했을 때 얼마를 벌 수 있느냐가 취업할 직군을 선택할 때 아마 가장 큰 요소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편이 이런 선택을 하는 데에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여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루하루TV 채널에서 수많은 영상들을 업로드하였지만 아직 올리지 않은 주제가 있다면 바로 교직원의 월급, 연봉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왜 돈과 관련된 영상을 지금까지 올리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아무리 오랫동안 교직원으로 근무를 하였어도 나 말고 다른 직원들의 연봉, 월급이 얼마인지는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제가 전국의 모든 대학교에서 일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대학교의 연봉 체계는 어떠한지도 더더욱 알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학교의 연봉 체계는 내부 규정에 따르고 있고 비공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채용 공고에 초봉 금액이 올라와 있지 않은 이상 그 금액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물론 취업정보 사이트나 인터넷에 나와 있는 정보가 있기는 하지만 연봉 월급의 액수는 학교마다 다르고 직무에 따라 다르고 직급에 따라 다르고 워낙 변수가 많기에 정확하게 딱 잘라 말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전국의 수많은 대학교 수만큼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파악하는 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저도 잘 모르겠으니 알아서들 확인하세요라며 무책임하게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가지고 인터넷 검색, 취업정보 사이트 검색, 그리고 저의 연봉, 여기에 더하여 아는 지인 선생님들의 대략적인 연봉들을 취합하여 전체적인 비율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정보들이 얼마만큼의 신빙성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이 안 되므로 약 정확도는 70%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으니 여기서 업로드한 영상의 내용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서는 어느 학교는 연봉이 얼마다라고 딱 잘라 말씀은 못 드리지만 대학교 교직원이라는 직업의 평균 연봉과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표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대학교 정규직 교직원의 연봉 액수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 초봉 4,500만원 이상의 최상위 학교가 약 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봉 3,800만원 이상의 상위권 학교가 약 8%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초봉 3,200만원 이상의 학교가 약 50%로 가장 많이 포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봉 2,700만원 이상으로 되어 있는 학교가 40% 정도로 사실 대부분의 학교가 2,700만원에서 3,800만원 사이에 초봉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라미드 도형 안에서 최상위, 상위에 속하는 대학들은 대학교 교직원 중에서도 정규직으로 합격하기가 정말 어렵고, 합격하고 나서도 찐 정규직이 되기까지의 과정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교직원 연봉이 또는 월급이 대략 얼마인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 대답으로 초봉 기준 3천만 원 초반에 가장 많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그나마 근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월급으로 계산하면 원천징수 금액 빠지고 대략 200만원 초반 정도 됩니다. 이 금액이 어떤 분들한테는 정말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이 정도면 정년보장도 되고 먹고 사는 데에는 큰 문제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에 제가 딱 잘라 정의를 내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최근 정규직으로 합격하는 분들의 스펙 대비 초봉 금액이 전반적으로 적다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상황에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교직원 채용 공고, Weekly Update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